오늘은 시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볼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성전을 보수하고 유월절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바빌론이 큰 힘을 가지고 있었고 앗수르가 바빌론을 견제했습니다. 그리고 이집트가 앗수르를 도와 바빌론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요시야도 이 혼란에 끼어듭니다. 왜냐면 이집트는 남유다를 지나야 앗수르를 도우러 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갈그미스 전투라고 부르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집트 왕 바로느고를 통해 요시야에게 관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듣지 않고 전쟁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자신의 존재를 들킬까봐 변장했지만 적군의 화살에 맞아서 큰 부상을 당하고 예루살렘으로 겨우 돌아가서 죽게 됩니다. 마치 최악의 왕 아합의 마지막과 비슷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의 죽음은 백성들에게 큰 슬픔이었습니다. 심지어 예레미야가 요시야를 위한 슬픔의 노래인 애가를 지어서 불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갔던 요시야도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는 연약한 존재임을 드러내며 요시야의 통치는 마무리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언제나 물어봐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도 일하시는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자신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요시야에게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바로느고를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나의 생각과 방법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선을 이루실 수 있는 재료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 말씀하실 하나님께 왜라는 질문을 드릴 수 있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손전의 오늘의 감사한 줄, 강도사 시험 준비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감사한 줄은 무엇입니까?